네, 그러면 감독님께 첫 번째 질문을 드리도록 할게요.
네.
현재 영화 감독일 뿐만 아니라 미술 교사로서도 활동하시면서 이 동시에 영화 작업을 하시는 게 인상 깊었는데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 도전하실 수 있었던 감독님만의 가치관이 있으실까요?
근데 이제 따지고 보면 와, 네 가지를 동시에 한다고 되게 신기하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하나 보면 또 되게 뭔가 이렇게 방점을 어떤 기준에서 봤을 때 방점을 찍은 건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영화 감독, 뭐 제가 지금 밖에 나가가지고 지나가는 시민분한테 저 영화 감독입니다. 아, 뭐 만들었는데요? 예, 저 기생충 만들었습니다. 이러면 아시겠죠? 어, 봉준호? 이렇게 알 텐데 뭐, 뭐 만들었는데요? 예, 저 스토브 만들었습니다. 뭐, 예, 저 시발놈 인류의 시작 만들었습니다. 이러면 그냥 가시겠죠. 이제 그런 것처럼, 그러니까 제 나름대로 제 영화의 매니아분들도 계시고 뭐 잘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직까지 제가 뭐 월드 클래스 감독 아니란 말이죠. 예, 월드 클래스 감독 아닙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미술 교사도 제가 교사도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제 할 수 있는 게 맞죠.
네.
자격증 없는데 그냥 저 해보겠습니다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 아무나 교실에 들어갈 수 없는데 자격증을 대학교 때 이제 취득을 해서 자격증을 갖고는 있습니다만 미술 교사가 되기 위해서 이제 임용고시라는 시험을 보게 되는데 저는 임용고시를 보지 않았습니다. 물론 이제 학교에 들어갈 때마다 면접도 보고 과정을 다 겨-, 거치긴 합니다만, 자, 정규직 교원이 아닙니다. 그리고 리스키, 댄스 가수 리스키도 음악 중심에서 일 위는커녕 무대에 서본 적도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뭐 유튜버, 뭐 구독자가 지금 뭐 오백 명도 안 됩니다. 이제 막 시작한 새내기 유튜버이기 때문에. 자, 그렇게 놓고 본다면 하나하나 지금 다 실제로 그렇다고 안 하고 있다고 하긴 뭐하고 다 하고 있죠. 열심히 재미있게 하고 있는데 이겁니다. 완벽을 아직, 어, 추구하고 있지 않고 하나하나 다 완성을 위해서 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, 그리고 먹고 살려고 한다기보다는 웃고 살려고 하고 있고 직업보다는 작업의 개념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어떤 가치관이 나는 이 세상 모든 직업을 다 가져보겠어 라기보다는 내가 이거 원하는 거 한번 해봐야겠다, 이거 재밌겠다, 안 해보고는 궁금해서 나중에 눈을 못 감겠다 싶은 게 있으면 일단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예, 해보는데 거기에 있어서 해봐야, 해봐야 내가 이게 잘 맞는지 아니면 안 맞는지 그걸 알 수가 있잖아요. 예. 그러니까 이제 해보면서 잘 맞는 거는 더 잘해야겠다, 안 맞는 거는, 음, 과감하게 접어야겠다, 이제 이런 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저의 가치관, 완벽보다는 완성을 추구하다 보니 여러 가지 것들을. 네.